안녕하십니까. 경북권 소식입니다. 집중호우 실종자 수색 중 순직한 채상병 사건과 관련해 임성근 해병 1사단장에 대한 경찰 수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오늘 첫 고발인 조사가 이루어졌는데 경찰은 임 사단장의 직권남용 혐의를 집중적으로 들여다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김서현 기자입니다.
경북경찰청은 오늘 오후 임성근 해병 1사단장을 고발한 포병 7대대장 변호인을 상대로 첫 고발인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앞서 국방부 조사본부가 임성근 해병 1사단장을 제외한 채 대대장 2명만 경찰에 이첩하자 7대대장 변호인은 임 사단장을 두 가지 혐의로 직접 고발했습니다. 먼저 채상병 사망 전날 수색 현장을 방문한 임 사단장이 하천의 위험성을 알면서도 안전조치 없이 강물에 무릎까지 들어가 수색하라고 지시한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입니다. 그리고 합동참모본부와 육군 제2작전사령부의 작전통제 전환 명령에 따라 당시 수색작전의 작전통제권이 육군 54단장에게 있었는데도 해병 1사단장이 수색의 구체적인 임무를 직접 지시한 직권남용 혐의입니다. 경찰은 특히 이번 조사에서 임 사단장의 직권남용 혐의 성립 여부를 놓고 군 내부 명령 체계에 대해 3시간에 걸쳐 구체적으로 따져 물었습니다.
오늘 해병 1사단장에 대한 수사 과정 그리고 수사관 분들의 그 질문 내용을 보면서 진지하게 조사하고 있다라는 인상을 일단은 받았습니다.
고발인 측은 7포병 대대장을 비롯한 현장 지휘관들과 함께 임 사단장 역시 채상병 사망의 공동 정범이라는 내용의 보충 서면도 경찰에 추가로 제출했습니다.
사단장은 현장을 방문해서 강물의 위험성을 인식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안전에 대한 부분을 소홀하고 지시를 내렸고, 사단장에서부터 시작해서 같이 수색했던 간부들까지 그 모든 과실들이 결합해서.
대대장 휴대전화에 대한 포렌식 조사도 함께 진행한 경찰은 고발인 조사 내용을 토대로 임 사단장과 여단장 등 경찰 이첩에서 배제된 지휘부에 대한 소환 여부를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김서연입니다.